넌 누구야?
주니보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주니보이 준입니다. 제가 해볼 게임은요, 용구 탄생의 비밀입니다. 자, 그러면 첫번째 페파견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턴전. 아, 그리고 여러분들 페파견에서 황룡이 너무 안 나와요. 이거 현물을 강화해서 황룡 얻는지 이것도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또 울트라가 칠십구억 개가 있습니다. 엄청 많죠. 자, 그러면 한번 차근차근 한 마리씩 한번 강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깡 강화해서. 그래서 또 이게 업데이트가 됐어요. 자, 합성 강화해주고요. 자, 다음 거 백호. 자, 이건 좀 적으니까 그렇지 이제 황금박쥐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거의. 이번엔 두 마리씩 필요하네요. 원래도 두 마리씩 필요했나? 자, 쭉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딱 이제 황룡만 얻으면 이제 다 모은 거거든요. 아, 제발 황룡만 빨리 얻었으면 좋겠네요. 자, 황금박쥐도 끝냈고요. 자, 그 다음 사신. 자, 강화해줍니다. 아, 근데 울트라 칠십구억 개 어, 검, 엄청 빨리 되거든요. 많을수록 거의. 자, 이제 사신도 거의 끝나갔, 끝나가고 있습니다. 자, 사신 끝났고 이제 맘모스 카드 강화. 이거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아, 이거 강화가 좀 바뀌, 많이 바뀌었어요. 자, 맘모스도 이제 쭉쭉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 자, 끝났고요. 자, 이제 울트라 칠십구억 개입니다. 자, 카드 강화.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당해요, 이거? <laughs> 와, 이거 억시 달아요, 이거. 엄청 빨리 다는데요, 지금? <laughs> 아, 역시 많을수록 좀 빨리 빨리 드네요. 이제 사, 불사신부터 또, 또 엄청 많이 죽거든요. 자, 울트라 그 칠십구억 개가 이제 거의 불사신 쪽으로 가죠. 불사조, 불사조. 자, 깡 강화 바로 해줍니다. 아, 이거 너무 오르고 있는데요? 이게 너무 강하게 점점 힘들어져요, 불사조부터. 은, 은근, 은근 많은데요? 자, 지금 추가 공격력 육만. 자, 어, 와, 이거 좀 많은데요? 자, 칠만 돌파했습니다. 아주 잘하면 십만? 십만 가면 대박. 대박이고요. 자, 팔만. 어, 좀 많이 되는데요? 자, 구만. 자, 이만큼 제가 모았다는 겁니다. 자, 십만 딱 됐습니다. 자, 이제 청룡. 어, 너무 많이 되는데, 삼십 마리. 아, 여기서부터 이제 좀 키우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제 주작.
삼십 마리, 오, 여기까지 뭐. 이제 청룡부터 삼십 같아요. 자, 현무입니다. 아, 제발. 황룡 너무 얻-, 얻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 딱 여기 황룡 딱 있으면, 아, 컬렉션인데 거의. 자, 이렇게 펫 강화는 다 완료했습니다. 자, 두 번째는 한번 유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물 들어가지고 우선 첫 번째 유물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공격력 증가 말해줄게요. 자, 이건 또 시-, 성공, 성공이 또 맛이 있거든요, 이거. 아, 성공하면 좀 기뻐요. 팔백 레벨까지는 뭐 쉽게 가겠죠. 자, 쭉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근데 삼십 퍼센트예요? <laughs> 성공 확률, 성공인가? 성공 확률이 삼십 퍼센트. 자, 다 삼십 퍼센트. 아, 옆에는 또 칠십구 퍼센트. 이 확률이 있는 것도 처음 봤네요. 자, 쭉쭉쭉 올라가 이제 삼십 퍼센트 밑에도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유물 다 끄고 이제 특산 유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을룡타 공격력. 이제 무조건 다 올라갑니다. 레벨이. 이게 좋네요. 특산 유물은 그냥 가고 유물은 이제 또 확률이 있습니다. 자, 길통다 공격력 가지고요. 오, 나미아 불타, 나미아 불타 공격력 증가가 육천. 어, 또 옆에가 만만치 않네요. 자, 해리포터 공격력 증가 바로 가겠습니다. 해리포터 공격력 증가 좀 많이 모았네요. 자, 다음 쿵쿵타 공격력 가보겠습니다. 야, 아주 쭉쭉쭉 올라가겠습니다. 아, 유, 특산 유물이 다행히 확률이 없어서 다행이네요. 자, 그리고 유물, 특산 유물 다 레벨업 다 찍었습니다. 다음은 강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 들어가가지고서 에네르기트에서 새우가 십사 회나 있거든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에네르기타 이제 볼 수 있겠죠. 자, 강화해주고요. 아니, 십사 회가 있었는데, 와, 이거 어떻게 백 퍼센트 올려요? 아니, 십사 회도 또 모으기가 좀 어렵거든요. 와, 에네르기타 좀 빡센데요, 이거? 아유, 이거 확률 올리기가 좀 빡세네요. 자, 에네르기타 공격력 한번 가볼게요. 오, 이번에 좀 올라갔네요. 아, 근데 에네르기타부터 살짝, 살짝 난이도가 좀 많이 올라갔네요. 자, 그러면서 에네르기타 확률, 에네르기타 공격에서 다 찍었습니다. 다 찍은 건 아니고 만렙 아닙니다. 다음은 한번 구슬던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구슬던전 들어가지고요. 자, 던전 입장해줍니다.
자, 여기서 성장 들어가가지고 우선 첫 번째 구슬던전 추가 공격력 바로 올려줍니다. 구십이 조가 있거든요. 자, 쭉쭉쭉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구십이 조입니다, 여러분들. 엄청 많죠? 근데 좀, 좀 강하, 어, 왜 이렇게 멈춰요? 구십이 조니까 좀 엄청 많은데요? 레벨이 이거 천 갈 수 있겠는데요? 아, 계속 멈춰요. 이거 좀 조금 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빡세요 갑자기? 어, 이 조 갑자기요? 아, 구십이요? <laughs> 아, 이거 좀 마, 많아졌네요 갑자기. 그래서 자, 합성 가겠습니다. 아, 백십, 백씩, 백씩 합성, 어, 이천씩, 이천씩 합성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백하고 이제 제 손으로 합성하겠습니다. 합성 빠른데 은근? <laughs> 합성 은근 빠릅니다. 와, 근데 추가 공격력 구십이 조였거든요? 와, 좀 빡, 좀, 좀 여기도 어렵네요. 자, 해주고. 자, 이번엔 좀 많이 모았죠, 은근. 어, max도 조금 어렵네요. 어, 그런 용구의 땜빵은 패스해주고요. 이천시 합, 합성, 이거 합성해주고요. 그 다음 이제 백십 합성해주고, 이제 마지막 합성해줍니다. 아유, 이거 너무 편한데요, 여러분들. 자, 이천씩, 백씩 합성. 이번엔 그냥 합성 한번 해볼게요. 합성 얼마나 걸릴지. 은근 합성도 빨라요, 은근. 근데 좀 오래 걸린, 단점 오래 걸린다. 많은 거는. 어, 근데 응, 여기서 이렇게 하면 보는 게 좀 재밌어요. 아, 이거 너무 오래 걸리네요, 이거. 어쨌든 마지막에 뭐 합성하니까 괜찮습니다. 자, 길통타 오천, 한번, 한번 오천까지 한번 가볼게요. 좀 오래 걸립니다. 그 대신. 아, 이거 진짜 합성이 왜 곱하기 이천 곱하기 백 이게 왜 있는 줄 알겠어요. 너무 오래 걸리네요, 은근. 그만큼 제가 또 많이 모았다는 또 하나, 하나죠. 좀, 좀 열심히 모았는데 이렇게 사르르 녹고 있습니다. 근데 또 오히려 강화가 또 잘 되죠. 자, 공격해주, 이거 합성 바로 해줍니다. 해리포터. 자, 그 다음 이제 해리포터 공격 이, 삼, 쿵쿵타 또. 어휴. 아, 하나만 더 추가했으면, 아, 백 딱 두 번, 두 번 클릭이었으면 딱 됐는데. 아. <laughs> 자, 마지막인 것 같거든요. 쿵쿵타, 아, 아니네요. 아, 이 클릭 너무 좋아요. 그냥, 그냥 하다가 합성. 합성 좀 오래 걸려요. 자, 다 했습니다. 자, 이렇게 다, 아, 안 했네요? 아, 근데 또, 제가 또 많이 모았긴 했네요.
어, 아직 뒤에 좀 많아요, 아직. 어, 저 얼마나 모은 거예요? 좀 엄청 고생 좀 했는데 은근 많네요. 자, 쭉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 다 있네요. 자, 우선 구슬전자 업그레이드도 다 완료했습니다. 다 있죠. 자, 구슬전자 추가 공격. 아, 구십이 조 있었는데 좀 이건 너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자, 바로 종료해줍니다. 다음은 딱지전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던전 들어가가지고 바로 딱지전전 바로 들어가지고요. 자, 이번에는 업그레이드 아니고 보여주기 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 딱지 컬렉션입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제 또 장비, 장비들 끼고 있는 주인공이 좀 있죠. 자, 다음 파란 딱지 컬렉션입니다. 이번에는 펫들이 나오죠. 스페셜 컬렉션. 이번에는 뭐 섞어서 나옵니다. 용도 나오고 백호도 나오고 이렇게 있고, 아, 이번, 이거는 스테이지 좀 많이 갈 때 제가 많이 모아가지고 한번 합성 가볼게요. 자, 이렇게 스페셜 컬렉션, 딱지 컬렉션, 빨간 딱지 컬렉션을 이렇게 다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장비 업그레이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들어가가지고서 무기가 또 새롭게 나왔고 갑옷도 새롭게 나왔습니다. 자, 바로 막대 지팡이가 선 출시되었습니다. 합성 바로 해주고요. 어, 막대 지팡이에서 이제 보입니다. 자, 장착 바로 해주고요. 자, 골드 강화선 해주겠습니다. 와, 이제 바로 그냥 시-, 얻었습니다. 뽑기로서 또 에스유엔 등급을 또 얻었어요. 좀 많이. 그래야지 이제 제이엔, 제이엔에이엔 등급을 더 얻게 되었습니다. 자, 백 레벨 찍으면 바로 카드 강화로 해줄게요. 아니, 다이아 강화로. 자, 거의 업그레이드가 다 돼갑니다. 백 레벨이. 어, 너무 실패했던 거 아니에요, 이건? 자, 구십팔, 구십구, 제발. 구십구, 백 왜 안 돼요, 이거? 계속 너무 실패했는데요. 백 됐습니다. 자, 바로 max 찍어줍니다. 아, 만개 좀 많이 드네요. 자, 다음 피콜로 우선 바로 합성해줍니다. 어, 다음 거 그냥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바로 장착해줍니다. 자, 골드 강화 또 해, 해줄게요. 삐꼴로네요, 이번에는 삐꼴로. 완전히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 무기랑. 전에는 막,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요. 이번엔 삐꼴로.
자, 쭉쭉쭉 우선 백 레벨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구십 됐고요. 이제 팔십까지는 뭐 괜찮은데 이게 구십부터 안 돼요. 이제 이 골드 강화로 이거 이백 찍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운 좋으신 분들은 되겠지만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왠지. 자, 구십구. 어, 이거 확률이 <laughs> 이 퍼센트인데요. 자, 일 퍼센트입니다. 자, 바로 카드 강화로 max 찍어줍니다. 와, 이백 레벨 찍어주고, 그리고 이제 무기도 이백 레벨 다 찍어줬습니다. 자, 다음은 복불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불복 바로 눌러주고요. 자, 복불복에서 카드 컬렉션 들어가줍니다. 그래서 카드 컬렉션에서 기본 공격력, 치명타 공격력, 광통 공격력, 을용타 공격력이 있습니다. 저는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 모으는 중이고, 여러분들은 바로 강해지고 싶으면 하시라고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뭐 카드가 이렇게 종류가 좀 있습니다. 자, 우선 바로 나가기 해주고요. 자, 모든 업그레이드는 다 했고요. 다음 영상은 스테이지 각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안녕. 그리고 여러분들 쿠폰 영상 보러 가시죠.